누군가를 만날 때 좀처럼 좁혀지지 않는 마음의 거리들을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? 함께 한 시간이 참 오래됐는데도 좀처럼 좁혀지지 않는 느낌이 드는 건 왜일까요? 사람과 사람 사이의 마음의 거리는 함께 한 시간의 양이나 관계의 친밀도와는 비례하진 않는다고 합니다. 때론 사랑의 많고 적음과도 비례하지 않는다고 하죠. 하지만 서로가 공감하고 이해하는 부분이 크면 그것은 또 비례한다고 하네요. 혹여나 누군가에게 마음의 거리가 좁혀지지 않는다면 난 그의 이야기에 공감하지 못하고 있는진 아닐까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니면 그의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는 걸 수도 있고요. 모두가 다 내 마음 같지 않고 모두 다 이해할 순 없죠. 그래도 오늘은 마음의 거리를 차근차근 좁혀가 봅니다. 일월 이십팔일 여기는 여러분과 함께 꿈꾸는 문화다락방의 강민선입니다.